자, 다음 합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일단 먼저 시그마를 이용해서 나타내 볼까요? 자, 요게 첫 번째 항이고요. 요게 두 번째 항이고, 요게 세 번째 항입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 그냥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곱해져 있더라도 그냥 하나만 봐달라 그랬어요. 그래서 k번째 항에는 k가 올 거고, 그 다음 옆에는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 더하기 1인 거니까 더하기 1 하셔서 k 플러스 1이 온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그마 k, 1엔, k에다가 1부터 넣겠죠? 그리고 n까지 넣을 겁니다. 자, 그래서 다음에 합을 시그마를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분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k제곱 플러스 k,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시그마 k1부터 n까지 k제곱 플러스 k1부터 n까지 k, 자, 이렇게 되겠고요. 공식 써주시면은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되겠고, 그 다음 2분의 n, n 플러스 1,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물론 이거 다 풀어제끼고 다 풀어제낀 다음에 통분하셔도 되지만, 그거보다는 분모 33, 분모 분자에 33 곱하면 6분의 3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6이 분모로 깔릴 거고요. 여기 보시면은 n, n 플러스 1, n, n 플러스 1 공통인수 찾아서 계산해 주시면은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n, n 플러스 1로 묶어 주시고 2n 플러스 1이랑 플러스 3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2를 묶어내실 수 있죠. 그래서 2 묶어내 주시면은 2, 좀 심하다 이거는 2, 그 다음 n, n 플러스 1, 이제 여기서 2를 묶어냈으니까 n 플러스 2만 남아 있겠고, 약분해 주시면은 분모에 3 깔리면서 다음과 같이 정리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